근이라는 게 존재하고 있잖아. 자, 근이 존재한다는 뜻은 근이란 대입하면 성립을 한다. 뭐 이런 뜻이잖아. 그죠? 그래서 근이 주어지면은 일단 대입하는 거를 항상 기본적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. 그러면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 빼기 1은 0이다라는 게 기본적으로 성립을 한다. 그 다음에 근이 주어졌을 때 이런 것도 생각할 수 있지만은 알파라는 근을 가지고 있대. 그럼 x제곱 빼기 x 빼기 1 1이라는 것이 x 마이너스 알파라고 하는 인수도 가질 수 있다. 뭐 이 정도는 생각해 보자라는 거야. 그러면 이제 이거의 값을 물어봤으니까 뭐 이거 가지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 게 딱히 없거든. 그냥 요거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보자. 뭐 이런 뜻인 거야. 그럼 알파 제곱 은으로 한번 만들어 보면 알파 플러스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러면 분모랑 분자가 똑같으니까 1인 거야. 그치? 그 다음 1 빼기 알파 제곱이란 뭘까? 1 빼기 알파 제곱. 알파 제곱 빼기 1이다 라는 것이 알파다라는 뜻인 거야. 그럼 이놈은 부호가 바뀐 거잖아. 얘에 비해서. 그치? 그럼 마이너스 알파. 그럼 플러스로 바뀌면서 알파 약분하면 되니까 3이 돼버리는 거죠. 그래서 5번.